안녕하세요, 나린입니다. 오늘은 폼폼푸린으로 캐릭터를 꾸몄고 그리고 폼폼푸린 타워로 왔습니다. 이제 가자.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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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만나서 반가워. 가자. 살려주세요. 와, 귀여워. 제가 폼폼푸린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구름이 왜 있어?
왜?
폼폼푸린에도 구름에서 살았나? 아닌가? 댓글로 남겨주세요.
난
제가 산리오를 다 아는데, 산리오 캐릭터를 아는데 산리오 만화를 안 봐봤어요.
별,
악플 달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세요.
별은 어린 사람의 별은 어떻게 사용하냐면 하얀 색깔에 흰색
어? 재설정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오! 여기에 이렇게 되는구나.
가위바위보.
가자, 가자. 제발.
아빠 아껴 써야 돼.
네.
아빠 알까기에서도 쓸 수 있어.
네, <clears throat> 내가 무슨 말 하려고 했지. 여러분, 제가 파자마 파티를 태권도에서 했거든요. 근데 파자마 파티를 했어요. 처음에는 뭐를 했지? 어쨌든 뭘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거기서 잤어요! 계속 가보면 계속 가보겠습니다. 선택. 여기, 아! 계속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물이다! 되게 신기해. 오. 지름길? 지름길? 헛! 와, 지름길이다!
어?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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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계속 가겠습니다. 아, 살려줘.
잠깐 시간 될까 그 한마디보다
아래! 그냥 계속 가보겠습니다. 거의 다 왔나? 다 왔다!
그렇게 해야지 상처가
계속 가보겠습니다. 다 왔어요!
여기 아니면 여기다. 어디가 더? 여기 막혀 있잖아, 한쪽이.
우와, 다 깼다! 사요나라 보쿠노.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